안녕하세요. 넛지세일즈 박훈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바로 그 질문에 대하여 제가 최근에 경험했던 사례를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이 고객과 상담하는 데 있어서 질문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떤 부분에서 질문을 놓치고 있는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최근에 제가 오픈 세미나를 들었습니다. 참가비가 한, 한 육만 원 정도 하는 세 시간, 네 시간 정도의 세미나였습니다. 세미나를 참석할 때 정말 관심 분야였고 뭔가 얻고 싶어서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미나 끝난 후에 하루 있다가 세미나 담당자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내용은 오픈 세미나 후에 구체적인 교육에 대한 클로징 전화였습니다. 이 교육비는 즉 오픈 세미나와 비교했을 때는 비교도 안 될 비싼, 구체적으로 실전 어떤 교육을 하는 그러한 교육이었습니다. 일단 먼저 세미나가 어떠했는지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전화를 받으면서 이제 무슨 뭐 전화인지는 제가 알고 있었으니까 저에게는 여전히 할까 말까 하고 싶은 마음도 많았습니다. 고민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저에게 어제 세미나는 어땠나요? 묻고 제가 아, 좋았습니다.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약간은 상투적으로 대답을 했고요. 이제 그 대답을 듣고 이분은 이후 이어지는 실전 교육의 장점에 대해서 저에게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특별히 그 교육이 첫 번째 이제 시작하는 교육이기 때문에 첫 참석자들에게는 굉장한 할인 혜택을 파격적으로 준다라고 얘기하면서 클로징을 시도하셨습니다. 이후에 그 교육비가 어떻게 얼마나 더 올라갈지 그런 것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혜-, 할인 혜택은 굉장히 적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이 교육을 들을까 말까 하는 그런 이제 고민이 남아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제 고민은 이러한 것들이었습니다. 그 몇십만 원 할인받는 교육비도 중요하지만 교육의 수준이 나한테 맞을까? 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나름대로 아, 그 분야를 좀 안다고 생각했고, 그 다음에 시간적으로 여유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몰입해서 열심히 따라가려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준비가 되어 있지만 다른 그런 어떤 사람들의 수준은 그렇게 될까? 나의 수-, 수준과 의욕은 높은데 또 다른 그 교육 동기분들의 수준이 높지 않다면 좀 안 맞으니까 아, 좀 나에게 안 맞는 그런 교육인 것 같다라는 그런 우려가 있었습니다. 정확히 머릿속에 정리는 안 되었지만 결과적으로 이 교육이 나의 필요, 내가 원하는 그 필요에 맞을까? 물론 구체적으로 이게 뭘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생각을 해봤더니 여러 가지 이것도 되면 좋겠고 저것도 돼야 되고 내 상황은 이렇고 이런 것들이 좀 복잡하지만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전화했을 당시만 해도 뭔가 이것은 깔끔하게 정리는 안 되었고 그냥 막연하게 이 교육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더 많았었습니다. 자, 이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분명합니다. 아마 저에게 클로징을 시도했던 그분은 아, 이 사람은 별로 교육에 대해서 관심이 없나 보다라는 생각을 했었을 것 같습니다. 또는 혜택을 이렇게까지 주는데 하지 않으면 마음이 없는 사람일 거야 라는 생각을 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의 마음은 복잡했고 사실 저의 마음속에는 거절이 보다는 하고 싶은 마음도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질문의 중요성에 대해서 사례를 나눴는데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절대로 고객의 생각을 넘겨주지 마십시오. 좋아할 것이다 또는 거절할 거야, 싫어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냥 그렇겠지 이런 생각을 하지 말아 주시고요. 제발 고객에게 물어보세요. 그분이 저에게 어떤 부분이 좋으셨어요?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되셨어요? 라고 물어봤다면 제가 대답을 하면서 생각을 정리할 수 있었다는 거죠. 또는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드셨어요? 라고 물어봤어도 제가 우려하는 것을 얘기할 수 있었고, 그렇다면 그분이 저의 필요를 캐치할 수 있었다는 거죠. 고객의 고민을 제발 들어주세요. 무엇에 관심이 있고 무엇이 어렵고 무엇이 고민인지 그 고민을 들어줬을 때 영업 담당자인 당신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고민일 수 있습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일단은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넛지세일즈 박훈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